잘 들어. 특강. 확통 있다. 확통. 너 들어올 거잖아.
아마.
너 들어올 거잖아. 진션 들어올 거고. 이 세 명이야, 일단. 그다음 미적분이 있어. 너 들어올 거냐? 미적분?
모르겠는데요.
이거 할 거냐? 이거 할 거냐? 아니, 둘 중에 하나 해야 돼. 무조건 니네. 아, 이번 하면 또 언제 할지 몰라요. 어? 이번에. 근데 미적분은 너 들어올 거잖아. 근데 미적분은 내가 스케줄 짜보려고 그랬는데 안 나와. 미분까지밖에 못해. 그래서 미분만 넣었어. 적분은 3월부터 그냥 계속 연장해서 할 거야. 따로 따로 잡아서. 그러니까 니네는 좀 길다고 생각해야 돼. 특강 기간이. 이게 2개월 동안 할 건데 이거 워낙 두꺼워요. 여러분 저기 책 두께 봐봐. 저기 고쟁이만 보더라도 미적분이 제일 두꺼워. 내용이 많아. 그래서 내용이 많아가지고 한 번에 못해. 그래서 내가 그냥 미분만 넣어놨거든, 사실 특강에. 그 다음에 고등수학 상하를 열 거예요. 고등수학 상하를 열 거야. 고등수학 상하 합쳐서 마찬가지야. 4개월짜리야. 여러분 신청자가 있으면 할 건데 했으면 좋겠어. 마지막 기회. 했으면 좋겠어, 진짜. 이거 안 하고 여러분 고득점 바랄 수 없어. 여러분 목표가 선생님 저 3, 4등급인데요 하면은 하라고 안 할게. 근데 여러분 2등급, 1, 2등급을 받고 싶다. 그럼 해야 돼, 내가 보기엔 진짜.
쌤, 상해 뭐뭐 나와요?
상해? 방정 처음에 다항식 나오고 그 다음에 항등식, 뭐 인수분해 이런 거 나오다가 방정식, 부등식 나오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방정식, 부등식 하면서 2차 함수 뭐 이런 것들 좀 함수들 나오고 절대값 이런 거 나오고 그 다음에 도형의 방정식 나오지. 원. 도형의 방정식 끝난 다음에 도형의 이동, 평행이동, 대칭이동 이런 거 나와요. 그 다음에 하에 집합, 집합 끝나면 함수, 함수의 기본적인 거 정의역, 치역, 합성함수, 역함수 이런 거 나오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, 무리함수 나와. 유리함수, 무리함수. 근데 이거 모르면 미적분 가서 헤맨다. 유리함수, 무리함수 모르면 뭐 국민선 내가 보기에 이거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지만 이 내용을 유리함수, 무리함수 같은 모르면 저거 미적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미적분 선택자는 유리함수, 무리함수 미적분 하는데 모르면 헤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순열조합 나오는데 이거는 안 할 거야. 그 단원 이거 할 때 어차피 이거 확통 때 다 들어가. 이거는 확통 때 여기부터 시작해. 여기서 시작하니까 여기는 안 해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뺄 건 일부 뺄 거예요. 굳이 안 해도 되는 부분. 제외할 건 제외할 거야. 필수적인 필요한 부분만 할 건데 어쨌든 나는 들어왔으면 좋겠어.
그래서 이것도 아마 4개월 정도 걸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11월부터 1, 2, 3, 4개월, 4월까지 고등수학 상하 정리 안 하면 1등급 못 받아. 100%야. 당연히 못 받지. 이 중에 내가 보기에 고등수학 상하 잘해놓은 학생이 있을까 싶어. 내가 평소에 수업 5개월, 딱 5개월 됐더라고, 나. 야, 벌써 5개월 됐더라고. 여러분 만난 지. 나도 참 정이 많나 봐. 벌써 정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고. 이제 한 명만이라도 내가, 자른다고 해서 자르면 내 팔다리 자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해. 공부 안 하면 어떻게 잘리긴 잘라야 되지. 한 명이라도 자른다고 생각하면 내 팔다리 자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해요. 막 눈물을 찔끔 흘릴 것 같아요, 진짜. 그런 심정으로. 벌써 5개월 됐더라고.
문자로 여기 알려주세요. 여기 말고.
그게 있는데, 잠깐만. 아, 나 여기 있을 거야. 잠깐만, 여기 있나? 여기 올렸을 텐데.
쌤, 그럼 저희 방학 동안 그냥 수학 1 하는 거예요?
방학 동안 우리는 수학 일은 하해. 우리 정규 수업은 방학 동안 수학 일을 해요. 정규 수업은 방학 동안 수학 일.
아, 방학 때 다 끝내요?
어?
방학 때 다 끝내요?
뭐라고?
방학 때 다 끝내요?
수학 1?
네.
방학 때 끝나. 그런 다음에 여러분 수학 2 복습 들어가요. 다시. 아니야. 수학 1 끝나면 뭐 하냐면 수능 특강 풀 거야.
쌤, 근데 이거 영상 계속 찍어요?
중간 꺼봐.